그 빔 프로젝트로 이제 음악 틀려고 저거를 응?
제 거 일부러 먹은 거예요.
음. 해산물.
진짜 이기적이다.
이거 진짜 왕맛있음.
조용히 해, 이기적인 여자야.
씹음해봐.
<laughs>
<laughs>
너 진짜 이기적인 여자다.
맵찔이가 저 이거 샀다고 저러는 거예요. 짭!
뭐야 이건 또.
음. 음.
6층입니다.
저는 또 뭘 해주신 줄 알았어요.
뭔가 이상하다? 대박.
근데 지금은 골프 치는 것 같거든? 근데 내일 골프 때문에 연차 쓴 것 같아. 근데 아까 막 골프 필드.
냄새 좋다.
근데 맛있어.
생화향기 컬렉션.
그지?
별 엄청 많네.
그지?
절대 안 보이죠.
근데 이거 발톱 자르는 거 무지 아픈 거 같은데 가서 맞추고 그렇게 안 아파. 여기 옆에 이렇게 째가지고
신문 사세요, 신문. 신문 사세요.
안 사.
준비되셨나요? 어디서 오셨어요?
신정동이야.
그래서 그러는 거야.
뭐 하세요?
우리는 이렇게 먹어도 더 맛있어.
이제 봤어, 할머니.
할머니 지금 보셨어요?
아이폰.
난 제일 맛있는 수육이 진짜 이거 몇십 년 동안 못 해먹는데 그
된 것 같지가 않은데.
딱 맞을 것 같아. 그치? 이거를 먹어봐야 돼,
국자도 하나 줘봐요.
덮어줘야 돼?
덮어줘야 돼?
어, 다 알탕에 담아?
이거 여기다 담을까? 아니면 저기다 담을까? 그거.
여기?
어, 거기 저기다 담아도 되지, 미저 뭐 여기다가.
근데 거기다 비닐을 뭐 깔아야 갖다. 비닐을 안 남았냐? 여기 큰 거 있지? 아니 그 밑에다가 저기 뭐냐?
지져 먹으면 아주 맛있다는 거야. 저런 데다 쓰면.
아니
끓으면.
고기 넣고 들어가서 바람 쐬야 되겠다.
여기 덩어리진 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다 버무려야지.
여기가 틀면 안 그러니까 그걸 다 버무려야
진짜 고무도 하나 찍어서 미국에 보내라. 한국에 김장해가지고.
그러니까 고모도 가서 앉아요.
우와. 우와우. 연기가.
목살 하나만 줘봐. 이거.
잠깐만. 자, 이거 치워주세요.
네.
됐어요.
이거 아롱사태냐 그거?
우왕왕왕왕.
맛있게 먹겠습니다.
깨야. 네.
잘 먹을게요.
또 올게요. <laughs> 갑니다.
고생했어, 미니. 미니 고생 많았어.
고생했어요.
내가 고생 제일 많이 했지.
네, 13,600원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형님 저번에 먹고 싶은 순무김치인데 이거 입맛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이거 지금 먹자.
저 설탕 돌려서 찍는 거 아니야?
추우시면 말씀하세요.
더워요.
아, 더워요.
형님 바꿔먹는 거
음료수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아우 영파이다. 이건 안 되겠다. <laughs> 이게
저보다 빠른
어때?
진짜 부드럽다.
어제 밤에 죽인 놈이래.
미안하다, 삼치야.
치 들어가는 생선은
이거 그냥 줄까? 자, 그 다음에는 전라도에서 나온 무화과 막걸리. 순창권에
막걸리예요, 그게?
막걸리.
무화과 막걸리.
소믈리에처럼 이렇게.
지란지교예요?
지란지교 뜻을 아시나요?
아니.
이야, 내가 처방해준 거야.
예, 잘 먹겠습니다.
어? 형이 이제 무화과 형이네?
어때?
아, 이거 옛날 막걸리 맛이야. 맛은 상콤해.
응.
옛날 막걸리 맛이야.
아, 미네 입맛 아니랍니다.
외국인 척 해야 되겠다.
속을 듯.
미국에서 왔
사모님 염장 와우.
아니, 근데 미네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
응.
어.
<laughs> 이거다.
미간 보이지? 맛있으면 여기 미간이 딱 접혀.
<laughs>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 맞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맛있으면 접혀.
근데 야, 이건
우영미.
아, 우영미.
충남 술이네. 충남 서천.
충남도 우리 엄마 아빠 그거지.
이 항상 소곡주 들어가요.
전라도에서 충청도로 올라왔네.
응?
와, 향이 좀 불안한데?
그래?
<laughs> 향이 박스 향이 나는데 이게 약간 박스 무슨 럭키 골드는 알 거 아니야.
럭키.
럭키 골드. LG 전신.
아, 그건 알죠.
그리고 금성전자.
어, 금성.
알지.
우리 회사가 원래
어?
뭐 생각보다 괜찮은데?
LIG 보험이었거든?
그러니까
아니, 이 친구들이 안 그래도 블라인드를 되게 좋아해.
근데 괜찮은 방법이지 않아요? 되게?
저거 처치 골라야 돼.
아, 아니, 진짜 웃겨. 그 친구들이 그 되게 좋아하는데, 블라인드를 좋아하는데, 두 부부가 블라인드를 준비해 왔는데,
약간 아,
아직까지 먹은 중에 제일 깔끔하네.
호주인데 부드러운.
이거네. 어.
이거는 사과 브랜디라고 보면 되지.
향을 먼저.
향은 죽여. 이거 왜 다시 안 들어오지? <laughs> 아, 됐다.
이거 약간 위스키 같아요.
오, 그러니까 브랜디. 와, 향은 기가 막히구만.
진짜 진짜.
재원 씨 여기 와서 누가나?
아니, 좋아 보이는데 많잖아, 이 근처에도.
까 이러시는 거야. 근데 내가 어머님한테 아니요, 저 엄마랑 여행 가면 싸워요.
에휴. 근데 탄산이 있는데?
어, 먹어봐.
먹어봐, 먹어.
탄산이 있어?
어.
응.
먹어봐.
탄산감이 있고
야, 향은 진짜 거의 없는데?
엄청 단 건 아니야, 또. 적당히 맛있게 달아.
음.
아, 근데 이거는 그냥 혼자 홀짝홀짝 한 잔씩 먹기 진짜 좋은데?
응.
야, 이거 홍로.
감홍로?
이게 3대 명주 중 하나 아니에요?
어, 그래? 넌 근데 왜 이렇게 잘하냐?
진짜? 야, 이씨!
<laughs> 이게 그냥 수정과야.
이거 개피그!
<laughs>
아이!
이거 수정과야.
<laughs> 수정가잖아.
한번 먹어봐.
수영 맡아봐, 수정과야.
먹을 거야.
아, 나는, 아휴.
빨개졌다.
근데
근데 우리 지금 다 얼굴 빨개졌어.
향이 좀 덜하긴 하네.
병이 이쁘네.
근데 잔 냄새도 나지 않아?
와 진짜 진짜 이렇게 하니까 진짜 연구하는 사람들 같다.
아, 이거 감이 안 잡힌다. 맞다.
잔 냄새가 나.
오늘 우현회 일기.
냄새가.
어? 의외인데요? 야, 이거 뭐야? 아, 또 먹어봐야지 그러면. 이거 약간 그 풍미가 굉장해요. 끝맛이 그리고 약간 뻥튀기 같이 이렇게. 그 고소한. 야.
아, 조심해, 반하지 마.
아, 나 어떡하지? 반하면 어떡해요?
탁 이렇게.
반하면 어떡해?
긴장을 생각.
아씨.
이거 작긴 하네.
이씨.
아, 작네.
지난 덩치가 있어가지고. 아니 괜찮아, 이 정도면.
아니, 너무 로맨틱하잖아.
아이 마, 아이
야,
아니.
멋있다니까.
아, 지금까지 내 옷.
아니, 지금 너무 로맨틱한데?
아이 멋있다니까. 가만 있어봐. 어? 간지 나잖아.
머리 머리.
검도는 어깨. 검도에서 제일 중요한 게 선간지 후 실력이거든.
성간지부 실력이라.
검도는 간지네.
야, 근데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
아, 짜증나.
어!
아,
야!
야, 근데 미네 있잖아. 전통주 빚을 것처럼 생겼다.
<laughs> 어? 야, 명인 아니야? 명인?
아니,
어.
야, 더 잘 어울린다. 아니, 남편이 검도를 할 게 아니고 미애 씨가 검도를 해야 되겠다, 이거.
빨리 일로 나와봐, 나와, 나와봐.
아니, 미안합니다.
미네 조금만 뒤로 가봐.
미네
잘 어울린다.
미네 그거 무형문화재 같은데?
무희열 명의.
짠!
하나, 둘, 셋. 부메랑 모르나?
어?
부메랑 몰라.
부메랑이 뭔데? 아니, 가봐, 집에. 집에 뭐. 집에 가봐. 야, 이거 뭐 완전히 막.
야, 셀레베터 걸어.
많이 컸다.
있는 거.
힘들어요. 저 너무 힘들어요.
우리 뭐 하나만 더해서 우리가 지면 그거 우리가 누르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근데
먹고 싶은 거.
짠!
미네 씨 집은 안 해요?
저희 집은 하는데 조금밖에 안 해요.
어.
저희 집만 딱 집 양만.
사실 저렇게 많이 하는 집은 드물긴 하지.
음.
나는 김장하러 간다길래 그 이후로 자제하고 조심하면서 살고 있다고.
아, 그때 그러긴 했어요. 그러긴 했어. 너무 심하게 먹긴 했어.
적당히 먹으면 돼.
그냥 위스키만 안 먹었어도 됐어.
먹어보고 익은 거 달라면 익은 거 줄게. 괜찮아? 저번 뉴스에 나왔거든.
응, 뉴스에 나왔어.
근데
짜파게티 엄청 촉촉하네.
나름 그거 되게 속초의 명물 아니야?
응. 음.